안녕하세요. 캐나다 토론토에 사는 온타리오주 약사 데이빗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는 약사 면허를 위한 실습 기간을 어떻게 보냈고 또 어떻게 취업에 성공했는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어, 오늘은 그 와중에 있었던 사건 사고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음, 쓰린 기억을 끄집어내는 것은 참 불편한 일인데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면 반면교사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큰맘 먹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첫 번째 사건은 인턴십 때 일어난 일이에요. 인턴십 중간에 제가 blister pack 관리 업무를 전담하게 됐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업무 파일을 전달받고 스케줄에 따라서 열심히 조제 업무를 수행하던 중에 한 환자의 차트에 수기로 기재된 용량을 잘못 읽어서 어, 조제 실수를 하게 됩니다. 어, 클로나제팜 영 점 오 밀리리터를 취침 전에 복용하도록 차트에 기재가 되어 있었는데 그게 다른 환자의 경우와는 달리 이분의 일이라고 표시되어 있지 않고 영 점 오라고 수기로 표시되어 있었고요. 그것을 제가 이분의 일이 아닌 영 점 오 밀리리터로 읽어서 반알이 아닌 하나를 집어넣게 된 것이죠. 사실 뭐 설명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조제 실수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들 말씀하시는 대로 아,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어떻게 그렇게 판단했는지 어, 저 스스로도 사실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인 것이죠. 어, 뭐 루틴에 따라서 차트만 보고 원래 처방전의 기재사항과 비교를 생략한 제 탓이 명백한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이 환자분이 잘못 조제된 blister pack을 들고 약국에 항의를 하러 오셨어요. 마침 그분이 휴가를 내서 며칠 동안 여행을 갔었는데 클로나제팜이 double dose가 된 바람에 낮 시간 내내 정신을 못 차려서 여행을 망쳤다고 심하게 컴플레인을 했습니다. 오너 약사님이 나와서 직접 사과도 하시고 했지만 이런 경우에는 공식으로 항의를 하셔야 한다면서 결국 얼마 후에 스스로 약사회 민원을 넣으셨지요. 어, 제가 지난번에 캐나다의 주별 약사회는 규제기관의 역할을 한다고 했지요. 어, 민원이 들어가면 약사회는 관련 당사자의 여러 진술을 모아서 공식으로 내용 증명 비슷한 것을 피고발인에게 보냅니다. 자, 네가 한 이런 이런 일이 사실이냐? 그리고 각각의 사항에 대해서 왜 이런 결과가 발생했는지 시간 순서대로 설명을 해라. 이런 내용의 레터를 받았습니다. 덧붙여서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본인 개인 및 약국 차원에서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요구를 하더군요. 자, 그때부터 지난한 장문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어, 캐나다에서 약사 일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런 일에 연루돼서 서류상으로 대응을 할 거라고는 사실 꿈에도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상당히 당황을 했었는데요.
이내 마음을 다잡고 이미 벌어진 일이니까 있는 대로 솔직하게 얘기하고 부딪혀보자 생각하고 있는 힘을 다해서 장문의 해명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 요점은 이래요. 일 번. 아직 인턴십 기간이어서 미숙한 점이 있었던 것을 인정한다. 이 번. 환자분에게 불편을 끼치게 되어 송구스럽게 생각한다. 삼 번. 문제의 근원은 기존 blister pack 시스템에서 차트 업데이트 과정에 다른 사람이 수기로 기재한 부분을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한 데 있으므로 향후에는 모든 업데이트 시 수기가 아닌 파인 프린트만을 적용하도록 하겠다. 또한 반복적으로 같은 분량이 조제되는 blister pack의 루틴 때문에 습관적으로 차트만 보고 원래 처방전과의 대조를 생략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앞으로는 항상 과거의 기록들을 더블 체크해서 필요한 업데이트가 정확하게 적용되도록 하겠다. 뭐 이렇게 설명을 했고 매니저 약사님 그리고 오너 약사님께서 리뷰를 하셔서 어, 소명 자료가 약사회에 제출이 됐고 몇 주 후에 결론이 났습니다. 어, 정말 다행스럽게도 정상이 참작돼서 비공식적인 주의 이렇게 가름하게 되었어요. 비공식적이라고 함은 약사회 홈페이지에 해당 사건이 공지되지는 않는다는 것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공지되는 징계도 있다는 말이 생각하실 텐데요. 어, 맞습니다. 온타리오주 약사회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별도의 로그인을 하지 않더라도 약사 업무와 관련한 상당한 분량의 정보가 일반 대중에게 공개되어 있는데요. 어, 제가 앞으로 여러 차례에 걸쳐서 말씀드리게 될 캐나다 약국에서 이루어지는 업무와 관련된 내용이 대부분 이 홈페이지에서 자세하게 서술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한 가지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면 자, 웹페이지 상단에 Find the Pharmacy Professional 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네, 이것을 클릭해 보면 현재 온타리오주에 등록되어 있는 약국 그리고 약사의 명단과 이력을 누구나 손쉽게 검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 예를 들어서 제가 현재 일하고 있는 약국을 검색해 볼게요. 검색창에 MedCentre를 치면요, 이렇게 결과가 나오고 어, 들어가 보면 기본적인 정보가 보입니다. 그리고 Pharmacy Staff를 누르면 현재 우리 약국에 등록되어 있는 약사의 명단이 뜹니다. 자, 제 이름도 보이죠? Designated Manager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약류 관리 및 약국 전체의 관리 책임이 있는 약사라는 뜻이죠. 아, 근데 보세요. 제 이름 옆에 노란색 느낌표가 있어요. 자, 이게 뭐냐? 바로 공식적인 경고를 먹은 적이 있다는 뜻입니다. 응? 아까는 비공식적인 주의로 가름했다면서요? 네, 맞아요. 그 이후로 사실 한 차례 더 사고를 쳤거든요. 어, 이 사연은 다음 영상에 제가 자세하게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이 궁금하시면 제 이름을 누르셔서 어, 그때 무슨 일이 있었나, 왜 경고를 먹었나 미리 풀 레포트를 읽어보셔도 좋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